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우리는 때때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를 겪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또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자꾸만 뭔가 꼬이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 그리고 나의 헌신과 섬김이 오해받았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저에게 일어나는 걸까요? 하나님, 왜 이런 일들로 인하여 내가 낙심케 될까요? 왜 이런 일들이 저를 좌절시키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혔고 이제 로마 시위대의 감시 아래에 있습니다. 모든 활동은 중단되었고 자유는 사라졌습니다. 누가 봐도 그의 인생은 실패한 것 같은 인생이었고 그의 모든 사역의 순간들, 그의 삶의 여정들이 완전히 멈춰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그는 감옥에 갇혀서 언제 거기서 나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 그의 삶은 완전히 정지가 되었는데 그는 오히려 이것이 복음 전파의 전진이 된다. 그리고 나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너는 패배했어 라고 얘기하고 너는 이제 끝났어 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은 이것을 복음의 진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문에서도 이 복음의 진전이라는 것은 이 우리가 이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돌파구 또 앞으로 나아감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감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이 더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는 돌파구가 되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난이 오히려 새로운 길을 내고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무엇을 알고 있었냐? 복음은 환경에 갇히지 않는다. 복음이라는 것은 어떤 환경에 막혀서 더 이상 뻗어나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환경을 초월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즉 자신이 묶여있는 이 감옥 안에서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바울은 황제의 친위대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의 마음의 씨앗이 심겨지게 됩니다. 감옥은 복음의 방해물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이 들어갈 수 없었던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새로운 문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다른 형제 자매들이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매여 있고 갇혀 있지만 오히려 공동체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한 사람이 이 고난받는 모습을 보고 다들 두려워 떨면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두려움을 떨치고 복음을 더욱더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울은 복음 중심의 시선을 갖고 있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시기하고, 아, 시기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괴롭게 하려는 의도로 열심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여기에 바울의 진심이 드러납니다. 그는 나에 대한 평가, 나의 명예, 인정받는 위치보다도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제 스스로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하는 사역들이 나에게 안 좋은 평가가 오고 나의 명예가 실추되고 내가 인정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그 삶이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얼마나 원망스럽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습니까? 얼마나 나의 삶이 어, 애초롭게만 느껴지고 어, 내 스스로 굉장히 부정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서도 나의 명예나 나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나 내가 인정받는 위치가 아니게 되더라도, 사람들이 나를 실패자라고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된다면 그것이 자기에게는 너무나도 행복한 일이었던 거죠. 그것으로 너무나도 만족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짐을 보고 그는 오히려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날 우리는 무엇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에게 처해진 환경입니까? 또는 사람들에 대한 평가 또 비교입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찾아올까라는 마음으로 억울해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이런 고난 속에서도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막힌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 막힌 틈을 통해서 복음의 새 길을 여시고 비난이 들려와도 그 틈 사이로 진리를 심으시는 분이십니다. 억울해도 외로워도 하나님은 당신의 복음을 진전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면 그것으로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도 너무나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환경과 상황과 사람들의 어떤 평가에 굴하지 않고 그는 이 감옥 안에서도 너무나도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환경에 묶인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묶여야 되겠습니까? 환경에 묶여야 되겠습니까? 사람의 평가와 사람의 비교와 나를, 내가 인정받는 그런 삶에 묶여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그리스도에 묶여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에 묶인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은 감옥이라는 고난의 자리를 복음의 전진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평판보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을 더욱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세 번째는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아침, 이 새벽에 우리의 억울함, 실패, 뭔가 모르는 그 상황 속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며 복음을 이루어 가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진시키는 주님의 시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억울함보다 실패보다 복음의 진전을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께 사로잡혀 나 자신보다 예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